아니야, 조지지 않았어. 왜냐면 내가 지금 짤디를 열심히 넣고
여기까지 할까요?
좋아요.
아이작 재밌죠?
뭐 나름 나쁘지 않네요. 당신과 함께하니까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.
나 화면이 겁나 커졌어요. 뭐요? 아, 됐다.
왠지 알아요?
돌아왔다. 네?
네, 아니에요.
뭐?
왕 크니까 왕 귀엽다고 귀여운 거 원래 크게 보는 거라고 하려고 그랬어요.
오케이! 통과!
감사합니다. 전 지금 좀 큰일 났어요.
뭔데, 왜요?
두 눈이 너무 무겁다는 거예요.
놀릴 때요, 여러분. 타비가 모처럼 대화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이렇게 가시게요?
아니, 표정 뭐야. 뭐라고요? 다시요.
모처럼 대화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이렇게 가신다니까 뭐 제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요.
사실 지금 웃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제 표정이 안 보이시나요?
님이 웃상이라서 웃는 것처럼 보여요.
너는 왜 웃상이 아니에요?
저 웃상이에요. 저 울상이래요, 사람들이.
표정이 왜 이렇게 띠꺼워요?
아니, 죄송한데 님 표정이 더 띠꺼워요.
야, 눈이 왜 저래? 야, 눈 왜 저렇게 생겼는데, 진짜! 살짝, 살짝 얀데레 있는데?
님 표정은 웃기게 못해요?
할 수 있어요.
아니, 근데 그건 귀여운 거잖아요.
님 해봐요, 그러면. 어때요?
<laughs> 님이 하는 건 귀여운 거라고요. 달라요.
야, 너 어떻게 입이 그렇게 삐뚤어지냐? 어때요?
님은 귀엽다고요. 끼 부리는 거잖아요. 윙크하는 거잖아요.
아니, 기다려, 기다려. 아직 안 된 거야. 기다려보세요.
저는 진짜 살면서 님 얼굴 중에 제일 웃겼던 표정이 그 엄청 음흉한 표정. 아니, 그게 진짜 <laughs> 아니, 난 마지막 그 표정이 제일 좋아. 아니, 입술이 <laughs> 입이 어떻게 저렇게 됨?
땅콩입이에요, 땅콩입. 네, 이분 표정으로 포토타임 한번 가져달라고 하시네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뭐가 제일 자신 있어 하는 표정이죠?
저는
아, 진짜 방금 기생수인 줄 알았어. 진짜 개징그러워.
이거 할 거예요. 엄마라고 불러보련 우리 아들. 빰빰.
타비 그루가 정말.